기도 했습니다. 느닷없이 거기를 찍어서 또 변론기일이 열렸는데요. 거기에 직접 들어가서 변론하시기도 하신 우리 유승수 변호사님 모시고 전반적인 지금 선거소송의 진행, 대법원의 여러 가지 자의적인 선거소송 진행에 대한 규탄 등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승수 변호사님 다시 한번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4.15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유승수 변호사 다시 올라왔습니다. 예. 지난 목요일에 부산 남구 이언주, 원고 이언주로 되어 있는 선거 무효소송의 첫 번째 변론 기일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변론 기일이기 때문에 실제로 들어오셔서 그 상황을 다 지켜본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가 대법관들과 선거관리위원회가 어떻게 이 재판을 지연해 왔는지를 눈앞에서 볼 수 있는 광경들이 펼쳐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원고 민경욱으로 하는 민경욱 의원이 제기한 연수구 을 선거 무효소송이 두 번의 재판이 열렸습니다. 한 번은 변론 준비기일, 한 번은 검증기일, 이렇게 열렸었습니다. 이 재판에서 끊임없이 선거관리위원회가 증거를 인멸하고 그리고 또 끊임없이 재판 절차를 지연시켜 왔습니다. 그 문서를 제출해라, 통합선거의 명부를 제출해라, 이미지 파일을 제출해라, 모두 제대로 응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뒤에 절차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없지만, 그렇지만 우리는 그 다음 절차를 또다시 진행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목요일에 있었던 이언주 부산 선거 무효소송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재검표 이들의 속셈이 기본적으로 어떠한 재검표의 방법 또 증거 방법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의를 제기하면서 논쟁을 만들고 그 논쟁이 해결될 때까지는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하게 이 선거 무효소송을 잡고 있는 것이 바로, 그렇게 잡게끔 하는 것이 바로 이들의 의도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에 그 같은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무엇보다 그날 참여한 소송 대리인단은 무엇보다 재검표 기일을 잡기를 중점적으로 목표로 세웠고 그와 같은 요구를 하였습니다. 그러자 재판을 시작한 지 느닷없이 한 30여 분이 경과한 그때쯤에 우리들의 요구가 거세지자 갑자기 느닷없이 대법관들이 재판을 휴정하였습니다. 논의가 필요하다면서 재판을 휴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그와 같이 재판을 휴정한 다음에 들어와서 하는 이야기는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재검표 기일을 잡지 못하는데 여러 가지 애로가 있다. 그 중에 하나가 충격적이게도 무엇을 이유로 들고 있느냐? 바로 코로나 때문이다라는 맞는 코로나를 또다시 우리는 선거 무효소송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넓은 장소가 필요하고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를 옮길까봐 재검표가 원활히 진행되지 않을 것 같다. 이와 같은 우려점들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보자라고 얘기하는 또 다른 지연 전략이 대법관들 입에서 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어찌 되었건 우리는 대법원의 이와 같은 속셈 아니면 피고 선관위의 이와 같은 속셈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방법 논의를 일단 좀 일부 접어두고 특별히 그 재검표 기일을 잡는데 특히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4월 7일 보궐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4월 7일 보궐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4월 7일을 선거를 하겠다는 명목으로 통합선거의 명부를 또다시 갈아엎는다면 이와 같은 재판은 결국 통합선거의 명부, 4월 15일에 통합선거의 명부를 인멸하는 법원의 재판이 될 것입니다. 그와 같은 법원의 시도 아니면 이 부정선거를 획책한 자들의 시도를 우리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4월 7일 이전에 3월 중에 재검표 기일을 잡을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요구하였고, 대법원은 그에 대해서 마지못해 수긍하는 듯한, 그리고 또 아마도 정상적인 예상대로라면 3월 중에 재검표가 기일이 잡힐 것을 우리는 한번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서 무슨 뭐 일부 의견이 달랐다 뭐 이런 후문들이 나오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절차는 다 소송 대리인 간의 협의를 거쳐서 이미 진행된 절차인 것이고요. 그에 대한 판단은 그 재판 안에 들어오신 분들께서 잘 알 수도 있는 내용이고, 이 재판 절차의 모든 내용은 지금 속기록으로 기재되고 있습니다. 속기록으로 기재되고 있기 때문에 이 재판 절차의 내용을 추후에 얼마든지 누구나 누구나 확인할 수 있도록 제가 제공해드릴 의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중요한 것은 어느 지역의 선거 무효소송이 됐든 그 선거 무효소송의 진행 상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잘잘못을 가리면서 넘어갈 일이 아니고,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코로나를 이유로 선거 무효소송을 지연하고 있는 저 대법원을 강력히 규탄해야 되는 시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구호를 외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불공정한 재판 진행, 인위적으로 재판을 지연하는 대법관들 사퇴하라! 김명수의 졸개들 대법관은 사퇴하라!
우리는 그날 재판에서도 소송 대리인들은 강력히 규탄하였습니다. 거짓말을 일삼으면서 정권의 눈치를 살피면서 삼권 분립의 원칙을 스스로 훼손하고 있고, 그렇게 스스로 훼손하는 대법원장 김명수의 밑에서 대법원 선거 무효소송의 절차를 일괄적으로 지연시키면서 의도적으로 이 선거 진실을 은폐하고자 하는 대법관들을 면전에서 강력히 규탄하였습니다. 대법관들은 그런데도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를 이유로 재검표를 진행하지 못하겠다, 이와 같은 이야기가 지금 8개월 넘게 기다려온 국민들 앞에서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원고는 다 국회의원의 후보자로 되어 있지만 재판의 본질은 바로 국민들 모두의 선거권을 지키기 위한 것이 바로 이 선거 무효소송의 본질인데, 아직도 대법원은 이 사건이 마치 국회의원 후보자 한 명의 한 명 한 명의 이익을 위한 재판이다, 이렇게 폄훼를 하면서 지연을 해도 부끄러운 줄을 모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법원은, 그리고 또 대법원의 수장 김명수는 삼권 분립의 원칙을 스스로 훼손하면서 사법부가 정권의 개가 되는 것을 스스로 용인하고 스스로 개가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국민들은 이렇게 하라고 사법부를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고 이렇게 하라고 삼권 분립의 원칙을 헌법에 규정해 둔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헌법을 무시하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정권의 개가 되기를 자처하는 자들을 우리는 더 이상 판사들로 존중할 수 없습니다. 불공정한 재판 절차 진행하는 대법관들 사퇴하라! 공정한 선거 무효소송 신속히 진행하라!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126건의 선거 무효소송은 어떠한 선거 무효소송이 특별히 우열을 갖지 않습니다. 모두 일괄적으로 진행돼야 되고 일괄적인 재검표 기일이 잡혀야 되고 공통된 증거조사가 실시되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국민들의 명령이고 국민들이 한 푼 한 푼 노력과 소송 대리인들의 한 땀 한 땀 노력이 모여져서 이 126건을 선거 무효소송을 제기한 바로 국민의 명령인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이언주 사건을 가지고 임의로 먼저 진행해도 된다고 했습니까? 이언주 사건을 진행하는 것을 이유로 해서 다른 소송을 지연해도 된다는 권한을 누가 대법관들에게 줬습니까?
아무도 주지 않았습니다. 대법관들은 자신들의 이익에 따라서 선거관리위원회의 이익을 위해서, 또 한편으로는 부정선거를 획책한 자들의 이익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인위적으로, 자기적으로 선거 무효소송에 우열을 가려놓고 이들 재판만 진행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국민들은 더 이상 이에 대해서 침묵하면 안 됩니다. 우리들이 선거권이 말살되고 그와 같은 말살된 범죄를 밝히고자 하겠다는 이 선거 무효소송을 일괄적으로 지연시키면서 전략적으로 아주 악랄한 전략대로 이 선거 무효소송을 진행하고자 하는 대법원의 시도에는 당당히 맞서야만 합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모든 선거 무효소송, 그리고 또 연수구을 소송 대리인단, 그리고 또 각 선거 무효소송의 대리인단은 선거 무효소송, 그리고 또 4.15 부정선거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바로 소송 대리인단을 위한 일이 아니고 각 후보자를 위한 일이 아니고 바로 국민 여러분들 스스로의 선거권을 지키는 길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그리고 또 지나가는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4.15 부정선거 8개월 전에 있었던 4.15 부정선거 한 번만 검색해 주시고 이 증거들이 부정의 증거다, 그리고 또 부정선거를 의심하기에 충분하다는 생각이 있으시다면 우리들의 목소리에 동참하여서 선거의 진실을 가리는데 동참해 주신다면 우리는 반드시 이 진실을 가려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4.15 부정선거 진실 규명을 위한 선거 무효소송 신속히 진행하라! 역사의 죄인, 삼권 분립 말살의 죄인 대법원장 김명수는 사퇴하라! 네, 감사합니다.